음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, 얘가 제가 이 음, 저자 특강 이런 걸 참 많이 했는데, 에, 오늘 주제는 진짜 감회가 새롭습니다. 예, 제가 이런 백수를 가지고 이야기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<laughs> 일단 스마트폰이 일상이 되면서 너무 많은 게 유동성이 강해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정규직 자체도 많지가 않고 직업도 계속 없어지지만 저는 그거보다 더 크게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인다는 게 저에게는 너무 실감이 됐어요. 그래서 실제로 막 뭐 일자리가 부족하고 뭐, 뭐 기업에 뭐 십만 대 일이고 막 이런 것만 지금 이제 언론에서는 많이 나오지만 실제로 그걸 선택해서 십 년, 이십 년을 쭉 살 수 있는 젊은이가 얼마나 될까요? 그 여러분은 지금 뭐 대기업에 취업을 하면 한 십 년 거기 있으실 자신 있으세요? 없으니까 여기 있겠지만서도, 그러니까 마음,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. 어. 그러니까 마음 자체가 이미 어떤 고정된 직업, 이것을 통해서 자기 삶을 실현한다. 이게 불가능하고 그런 걸 원하지 않는 시대가 됐다고 느꼈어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직업과 그 직업 뒤에 오는 여러 가지 보상들, 뭐 요즘은 직업을 가지면 결혼을 할 수 있다, 뭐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직업이 없어야 결혼, 이 연애는 더 활발해지는데 왜 직업이, 직업이 이제 좋은 직업을 가질수록 결혼의 기회는 좀 줄어들죠. 특히 여성의 경우는. 어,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렇게 부자가 됐는데 왜 출산율은 떨어지고 이제 나홀로족이 사 인 가구보다 많아지고, 이거 안 맞잖아요. 돈 때문에 결혼을 못 한다 그러는데, 그러면 돈이 많은 사람들은 결혼도 척척하고 그냥 계속 그 애도 쑥쑥 낳고 뭐 이렇게 그 이혼도 절대 안 하고 막 이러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 아직도 똑같이 얘기해요. 왜 이렇게 공부하냐 그러면 대학 가고 대학 간다면 뭐 직업, 정규직. 정규직이 아니면 뭐 거기 뭐 변호사, 의사 이런 거겠죠. 이거 말고 뭐 있어요? 변호사, 의사 또 잘 나가는 게 뭐 있죠? 응? 응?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뭐 할래 그러면 애들이 너무 부끄럽지도 않게 애를 낳아서 자기네들처럼 또 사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한다고 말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몇백 년을 하면 직성이 풀리겠냐고. 가서 이걸 다 가졌을 때 그러면 이제 사회 지도층이 된다. 근데 우리는 지금 사회 지도층을 매일 보고 있어요.
매일 그 범죄 현장을 <laughs> 보고 있어요. 어, 그냥 저같이 관심이 없는 사람도 이렇게 아침에 인터넷에 들어가면 랭킹 일 위는 다 사회 지도층이 차지하고 계세요. 어, 오늘은 성범죄, 내일은 저기, 어, 경제비리 이렇게. 그래서 참 백수들이 가기 어려운 그 감옥을 참 자주 드나드셔요. 그러면 이게 이상하다고 왜 생각을 안 하죠? 그럼 그렇게 해서라도 그러면 잘 사냐? 너무 걱정을 많이 시키는 분들이 <laughs> 여기서. 그래서 그, 그러면 뭐가 도대체 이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가 그랬는데 그분 답변이 너무 재밌어. 스트레스 없는 게 스트레스예요. 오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걸 얻어서 결국 귀신한테 몸을 맡겨버리는 거죠. 근데 이 사이에 이제 이걸로 누릴 수 있는 게 쾌락밖에 없다. 그래서 몸이 그냥 완전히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상태가 되면 그런 식의 이제 증상이 나오는 거죠. 예. 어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, 이 코스가 이렇게 이 고난의 길이라면, 어, 정말 이것들을 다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백수가 아니겠습니까? 어? 백수는 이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최소한 일단 이거, 예. 빙의 될까봐 또는 뭐 너무, 너무 맛집과 유흥업소 다닐까봐 뭐 이런 걱정하실 필요, 아예 출입도 안 돼요, 거기. <laughs> 예. 그리고 뭐 불금에 지금 여기 와 계시잖아요. 지금 불타는 금요일에. 예. 그러니까 이 여기서 좋다고 하는 그 성공의 그 끝에서 누리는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, 예, 권리고, 어, 은혜 아닙니까? 이거는 이제 제가, 어, 정말 발견한 인간에 대한, 음, 아주 심오한 탐구의 <laughs> 결과인데, 사람이 왜 직립을 하고 있을까? 왜 직립을 할까요?
손을 써야 돼.
손? 음. 발이 아니고 손인 거죠, 이거. 어, 어. 왜 손을 써요?
도구를 사용해야 돼.
도구를 사용하고.
글을 쓰고.
오, 진짜요? <laughs> 되게 민망해 하시네, 그리고. 이제 손이 이제 뭔가 이게 발에서 이제 탈영토화 된 거예요. 근데 이제 손이 정교해지는 거랑 이 직립이랑 이제 이게 어떻게 연결돼 있어요? 손이 정교해지려면 여기서 뭐가 와야 되죠? 뇌가 굉장히 뇌세포가 많아졌죠.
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서야 돼요. 어. 서야지 뇌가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. 그리고 동물들은 뇌세포가 조금인 게 그렇게 엎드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에요. 끝없이 알고 싶은 거예요. 이거에서 일단 벗어나요. 어, 그래서 진짜 그때 그 얘기를 듣고 나서는 그냥 오늘 이렇게 내가 이렇게 멀쩡히 이렇게 정신 차리고 사는 것만 너무 대견하다. 이것만으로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면 백수가 어, 그냥 오늘 하루 어, 굶지 않고 어, 그 다음에 돈이 없으니까 몸에 이로운 일을 너무 많이 할 수 있잖아요. 걸어 다닐 수 있고 어, 걸어 다니는 권리, 돈이 없으니까. 어. 그리고 어, 길 가다가 누가 뭐 물어보면 친절하게 안내할 수 있는 시간. 그래서 뭐 좀 불, 불편한 할머니가 물어보면 직접 그곳까지 데려다 줄 수 있는. 어. 그리고 이제 부모님 중에 누가 아프다 그러면 어 진짜 뭐 정말 극진하게 내가 어 돌볼 수 있는. 맨날 말로 그랬잖아요. 바빠서 마음은 있지만 바빠서 못했다고. 그럼 이때 하면 되잖아요. 그 인간적으로 꼭 해야 되는데 못했던 것들을. 제가 이제 다음에 하는 게 낭송의 달인을 이제 다음 달에 내는 게 말이 이게 곧 운명이거든요. 인간한테는 너무너무 결정적인 거예요. 말과 내, 그리고 이 발바닥의 삼중주가 삶이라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말을 연습하는 데가 있어요? 예? 예전에 학교에 가는 게 친구하고 떠들라고 가는 거예요, 사실. 그래서 저도 이 성격이 되게 내성적이고 정말로 그 하루에 한마디도 말을 안 하던, 안 하는 그런 성격을 타고났거든요. 안 믿어지시겠지만. 근데 중학교 때 제 옆에 있는 친구 때문에 입이 탁 터졌어요. 걔가 굉장히 이제 키가 크는데 그 키가 크니까 골목에서 고모 삼촌들하고 놀았던 거예요. 걔는. 급이 다른 거예요. 이. 그래서 거기서 듣는 온갖 음담패설과 뭐 여러 야단과 비하인드 스토리를 와서 이제 옆에 저한테 해준 거예요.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얘기를 듣다가 이제 저도 그때 입이, 그때부터 입이 진짜 뚫렸어요. 그래서 친구들, 친구들 모아가지고 이제 예, 재밌는 얘기 해주고 그, 그렇게 하니까 저, 우리 반 전체하고 다 친했어요. 근데 선생님만 그걸 몰랐어요. 제가 항상 아주 그 환한 표정으로 뒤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선생님은 제가 쳐, 제, 제가 이렇게 쳐다보면 깜짝 놀랐어요. 제 눈이 되게 <laughs> 좀 불친절하고 그래갖고, 어.
그랬는데 이제 반장 선거를 했는데 전원이 저를 찍은 거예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막 이제 교무실에서 막 회의를 했어. 이게 무슨 일이에요. 근데 저는 다 친했어요, 그때. 걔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말이 뚫린다. 옛날에 부모님들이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. 입이 안 뚫려서 그렇다고. 그러니까 이건 성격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외향적이냐 아니냐. 근데 지금은 지금 학교 가서 말하는 공간이 점점 축소되고 있고, 그나마 이제 전화로 직접 소리 내서 떠들지도 않잖아요. 이 카톡 때문에. 그래서 뭐 크크크 유유 말고는 없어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뭐 자음으로 이루어진 한글 막 이런 얘기까지 나왔잖아요. 그리고 정말로 애들이 주고받는 카톡을 보면 문장이 이렇게 다 완결된 문장이 없대요. 여러분도 그렇게 쓰실걸요? 거의 이모티콘으로 쓰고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이미 무음 처리가 됐죠. 만나서 재미나게 얘기하는 게 되겠어요? 말을 못하면 듣지도 못해요, 남의 얘기. 그래서 이렇게 감정을 이렇게 아주 피상적으로 즉각적으로 쓰는 것만 서로 이렇게 연습하는 거고, 어떤 스토리, 서사를 가지고 얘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 장이 없었어요. 이건 정말로 심각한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동의보감식으로 말하면 말을 한다가 이 뇌를 쓰는 거면서 이 전기, 이제 폐하고 심장 이런 기운을 순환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왜 사람이 답답할 때 어디 가서 소리를 막 지르잖아요. 그리고 이 소리가 안팎이 연결된 거예요. 그래서 귀는 죽어도 열려 있다는 거예요. 네. 밤에 안, 밤에 여기 닫고 자세요? <laughs> 귀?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가 잠이 안 오면 눈을 닫지 귀는 안 닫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외부와 소통하는 건 소리지 이 빛이 아닌 거예요, 사실은. 그래서 연애에 올인하느라고 이제 친구 다 이제 절교하고, 어, 그냥 뭐 사랑밖에 안 몰라 이래서 이제 이 파탄 나고 나면 친구 한 명도 없고, 이런 우를 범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백수는 어, 이렇게 돈이 없으니까 부질없는 연애를 안 해도 돼요. 할 기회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시절이 와요. 그때 그냥 의연하게. 예. 그리고 이제 정말 꺽정이네처럼 그냥 난 너한테 얹혀 살 거야 이렇게 말해요. 그 대신 내가 인생을 아주 유쾌하게 해줄게. 그래 지혜를 줄게. 어휴, 이러면 진짜 이건 뭐 어, 정말 대박이죠. 정말 자기가 에, 인연을 무의식 안에 뭔가 인연을 지은 게 아니면 그런 운명적 사랑이라는 게 시도 때도 없이 올 수 없다는 거. 그리고 운명적 사랑은 전생에 되게 내가 뭔가 빚진 거를 그거를 받으러 오는 거래요. 그래서 아주 내가 다 줘버리잖아요. 뭐, 뭐 주고 뭐 주고 뭐 주고. 그래서 이제 다 털고 나면 끝나는 거가 많아요.
그래서 운명적 사랑을 하기를 기다리기보다 어, 이 생에서 이 끝내버려야겠다. 예, 다음 생에는 안 쫓아오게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도 이제 해봤습니다. 예, 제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